여러분 안녕하세요, 쏠입니다. 이 사진 보이시죠? 오늘은 맛집 소개 전에 이 사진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조만간 소개해드릴 집 메뉴판인데요. 메뉴가 엄청 많죠? 여러분께서 세 가지만 골라주세요. 혼자 먹을 거니까 양 많은 것들 세 개 말고요. 에피타이저, 메인, 디저트 이렇게 세 가지요. 여러분들의 댓글 중 가장 많이 선택된 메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댓글 남겨주시고요. 맛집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너무 힘들다. 아, 힘들어. 아, 허리야. 아, 힘들다.
작년 여름에 다녀온 남산 바로 아래 충남식당 기억하시나요? 남산 중턱이라 완전 등산을 하고 왔던 집인데요. 이번 식당은 더 빡세게 등산하고 왔습니다. 재밌는 건 등산을 하고 밥을 먹었더니 밥이 왜 그렇게 달던지, 이게 진짜 맛있었던 건지 배가 고파서 맛있었던 건지, 근데도 희한하게 계속 생각나는 집이라 소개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좀 했던 집입니다. 암튼 그래서 소개드리고 있는데, 단 걸어서 가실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만 보세요. 제발 꼭. 걸어서 500m랑 산길 500m는 다르거든요. 욕 나옵니다. 정말. 그럼 오늘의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충무로역 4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뒤로 턴하셔야 돼요. 여기 한옥마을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서 우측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서 쭉 가시면 돼요. 여기 남산골 한옥마을이거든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계속 계속 직진입니다. 여기서 양갈래길이 나오죠? 여기서 우측으로 계속 길 따라서 가시면 돼요. 완전 운동이죠. 밥 한번 먹으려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저기로 나가시면 진짜 여기서 나가셔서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계속 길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길 따라 가시다가 여기서 좌측으로요. 그럼 저기 보이시죠? 아, 여기 두리식당이라고 있죠? 이 빌딩 지하에 있어요. 이리로 내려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시면요,
와, 진짜 놀랐어요. 우선 가는데 힘들어서 놀랐고요. 가정식 백반집인데 학교 식당, 회사 식당 같아서 놀랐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처음엔 백반만 먹으려고 했는데 산행을 하고 매가리도 없고 해서 제육볶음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셀프바가 있는데요, 제가 너무 늦게 와서 다 치우셨대요.
셀프바는 밥때가 지나면 치우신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여기까지가 백반이고요. 아, 제육볶음은 따로 시켰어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집밥입니다. 맛도 진짜 집밥 맛이었고요. 대단할 것 없지만 누구나 밥 한 공기는 먹을 수 있는 맛, 그리고 계속 생각나는 맛. 재밌는 건 떡볶이가 나왔다는 사실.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웬만한 분식점보다 더 맛있었다는 사실.
떡볶이가 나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처에 대학교가 두 개 있어서 학생들 먹으라고 떡볶이가 나오지 않았을까 유추해봅니다.
떡볶이집이 아닌데 떡볶이가 맛있네요. 이 식당 하시기 전에 떡볶이 하셨나봐요. 떡볶이 맛집인데?
개인적으로 김자반 정말 좋아하는데요. 김자반은 좀 이따 다시 보기로 하고 우선 청국장.
이거는 청국장.
처음엔 그냥 그랬어요. 웬만해선 백반에 나오는 청국장이 청국장 전문점만 내기란 불가능하거든요. 비슷하기도 힘들죠. 근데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었어요. 큰 솥에 대용량으로 끓였다는 점. 작은 뚝배기에 끓인 청국장과 큰 솥에 오래 끓인 청국장은 매력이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무가 뭉그러질 정도로 끓인 청국장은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요. 무와 배추의 달달함이 청국장의 고소함을 눌러버렸는데도 뭔가 매력적이었어요. 처음엔 엄청 달아서 설탕 넣었나 했는데요. 그냥 무랑 배추의 달달함이었어요. 달달한 청국장. 뭐 암튼 재밌는 청국장이었습니다. 이 청국장도 좀 이따 다시 보기로 하고요. 제육볶음.
그리고 이거는 따로 시킨 제육.
달았어요. 달았어요. 엄청. 그리고 국물 제육이었고요. 제가 싫어하는 건 다 갖춘 제육볶음. 근데 맛있더라고요. 짜증나게 희한하게 말이죠. 시장이 반찬이다? 정말 배가 고파서였는지 오랜만에 산행 때문이었는지 암튼 맛있었어요. 달다는 것 빼고는 고기 퀄도 좋고 간도 또 알맞고 분명 맛있었어요.
여기 대학교가 있거든요. 대학교가 동국대도 있고 그래서 좀 약간 달아요. 맛있는데요? 잡내도 없고 맛있습니다. 와, 제육 맛있다.
자, 청국장도 있고 제육도 있고 콩나물도 있고
참기름을 좀 얻어왔어요. 밥을 좀 덜고요. 청국장 좀 넣고 제육, 콩나물, 김자반 비비면 돼요.
이 세 가지면 뭐 반칙이죠. 이렇게 비비면 웬만한 백반집 아무데나 가도 맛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당연히 맛있었고요.
먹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사실 이번 주는 건너뛸까 했습니다. 컴퓨터도 그렇고 이 집 외에도 다녀왔던 두 집 모두 별로였거든요. 근데 왠지 이 집은 소개 안 하기에는 미련이 남더라고요. 음식 맛도 나쁘지 않았고요. 거기다 운동도 할 수 있고. 솔직히 굳이 찾아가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근처 사시면 가보셔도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6,500원이니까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